우리는 지난 사사기 시간에서 기드온의 뒤를 이어서 어, 기드온의 아들 아비멜렉이 지도자가 된 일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아비멜렉은 자신이 백성의 지도자가 된 것에 잘 감당했으면 좋았는데 스스로 왕이 되고자 해서 어, 그것에 정적이라고 생각하는 이복 형제 육십구 명을 죽인 일이 있었죠. 그때 유일한 생존, 생존자인 막내 요담이 우리가 지난번 설교 제목으로 나온 내나무 이야기에 큰 비유를 하면서 아비멜렉은 가시나무라고 아주 통렬하게 지적하는 말씀을 우리가 받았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계획과 상관없이 스스로 왕이 된 사람이 당연히 평화로운 통치를 할 리가 없습니다. 결국 아비멜렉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삼 년이 채 지나가기 전에 이스라엘에 다시 전쟁이 일어났죠. 결국 이 아비멜렉은 이 가시나무처럼 비참하게 죽고 뒤를 이어서 사사 돌라와 야일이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됐지만 그 시대도 아주 여러 가지로 혼란함이 계속됩니다. 결국 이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한 뛰어난 인물을 세우게 되시는데 그 사람이 오늘 사사 입다가 되는 것이죠. 이 사사가 어, 입다가 사사가 되는 이 모든 과정을 어, 오늘 말씀하시면서 이 입다 인생의 네 가지 특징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사 입다의 인생에 이제 오늘 이 과정에서 보면 첫 번째로 받은 것에 집중하는 인생이다, 이렇게 우리가 먼저 얘기할 수 있는데 그 말씀이 여러분 읽으셨지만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나옵니다. 우리 일 절에서 삼 절 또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일 절 시작. 길르앗 사람 입다는 큰 용사였으니 기생이 길르앗에게서 낳은 아들이었고 길르앗의 아내도 그의 아들들을 낳았더라. 그 아내 아들들이 자라매 입다를 쫓아내며 그에게 이르되 너는 다른 여인의 자식이니 우리 아버지의 집에서 기업을 잇지 못하리라 한지라. 이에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하여 돕 땅에 거주하매 잡류가 그에게로 모여와서 그와 함께 출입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읽으신 것처럼 입다는 태어날 때부터 기구한 운명 속에 태어났습니다. 오늘 보면 입다는 기생이 낳은 아들이다. 이 말이 이제 우리 단어가 기생이 있으니까 우리는 그림 같은데도 기생이 멋있게 나와서 그냥 이렇게 어영부영 넘어가는 경우가 있지만 여기서 말하는 기생은 매춘부라는 뜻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입다의 아버지가 매춘부와 하룻밤 자고 낳은 정말로 안타까운 자식으로 태어나게 됐고, 또 자기 아버지가 정식 결혼해서 낳은 아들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아들들이 입다를 얼마나 멸시하고 공격했는지 모르게 되는 것이었죠.
그런데 자라면서 점점 이 공격이 심하게 되고 결국 너는 다른 여인의 아주 근본도 없는 여인의 자식이라고 얘기하고 자기들은 우리라고 얘기하면서 우리 아버지 집에서 너는 절대로 이 기업을, 가업을 이을 수 없는 그런 더러운 존재니까 나가라고 공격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결국은 그 공격이 너무나 세지니까 입다가 그의 형제들을 피해서 돕 땅에 거주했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돕 땅은 자기 고향에서 동북쪽으로 한 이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그 지역까지 어쩔 수 없이 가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랬더니 또 놀라운 일은 그곳에서 잡류들이 모여서 이 입다를 중심으로 해서 큰 세력을 형성하게 됐다는 겁니다. 이 잡류라는 것은 지금으로 말하면 뭐 여러 가지 깡패들, 뭐 이런 여러 가지 그 안타까운 사람들, 또 그 세상에서 소외됐지만 좋은 방향으로 가지 않은 그런 사람들에 관한 얘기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오늘 이 사사 입다가 출생하는 과정을 보면 너무나도 비참한 것입니다. 자기 엄마는 이미 매춘부로서 같이 지낼 수도 없는 존재, 또 그때 같이 자기가 엄마라고 인식할 수 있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그 가정 안에서 말할 수 없는 공격과 고충을 다 당한 최악의 인생으로 입다가 태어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이런 상황이 있다고 그럴 때 얼마나 그 인생이 좌절의 인생이 됐겠습니까? 얼마나 비탄의 인생이 됐겠습니까? 얼마나 자기 인생을 바라보면 한스럽겠습니까? 이것은 차라리 고아보다도 못한 존재예요. 아주 낳으면서부터 너는 더러운 존재다 라고 같이 사는 사람들, 가족들에게 공격을 받는 것입니다. 아버지로부터, 형제들로부터 최악의 삶을 사는 그 입다의 모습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일 절에 먼저 입다는 큰 용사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용사가 아니라 큰 용사라는 거예요. 물론 나중에 큰 용사로 이 입다가 증명했죠. 그러나 이미 입다는 어렸을 때부터 벌써 그냥 용사 정도가 아니라 큰 용사의 기질을 보이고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노력해서 용사가 될 수 있습니다. 노력해서 어떤 수준에 이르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특별히 이 큰이라는 단어가 앞에 있을 때는 하나님이나 부모님이 주신 놀라운 능력이 선천적으로 내재되어 있을 때 그것이 발휘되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소프라노 조수미 씨가 자기가 늘 하는 얘기가 있어요. 자기가 열심히 노력했지만 사실 자기 받은 달란트가 너무 감사하게 컸다, 이런 고백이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입다보다 더 비참하게 태어나신 분이 있으면 손 들어보세요.
손 안 드시잖아요. 뭐 어떤 질문에도 안 드시니까 저는 그냥 항상 이것을 활용하면서, 여러분, 입다보다 비참하게 태어날 수 없습니다. 입다는 자기의 비참함을 바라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큰 용사의 그 자기 안에 있는 자질을 바라보고 담대히 걸어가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쫓겨나서 잡류들과 있어도 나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용사적 기질이 있다는 것을 발휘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입다는 자기가 받지 못한 거에 집중하는 것이 아닙니다. 받은 것에 집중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걸어나갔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놀랍게 사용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어려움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우리는 늘 인생을 받지 못한 것에 집중합니다. 부동산이 오릅니다. 걷잡을 수 없이 오릅니다. 그러면 그것을 바라보면서 나한테는 왜 저런 게 안 날라오는가? 거기에 집중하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이 지금 대한민국의 세계나 지금 자본주의 질서 가운데서 우리는 받은 거 하면 돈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돈 받은 게 가장 좋은 것이고, 우리 부모님으로부터 돈 받은 게 제일 좋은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받지 못하면 나는 하나도 받지 못한 인생이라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심령 가운데 하나님이 여러분에게만 독특하게 있는 어떤 놀라운 것을 선물로 주신 줄 믿습니다. 받은 것을 여러분에 집중하셔야 돼요. 내가 무엇을 받았는가, 거기에 집중하기 시작할 때 내 인생이 하나님 안에서 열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천십팔 년은 다른 것 없어요. 여러분, 지금 이 입다가 나중에 보면 홍길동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대단한 하나님 쓰시는 귀한 인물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 이천십팔 년 여러분 받지 못한 것에 휘말리지 마세요. 여러분이 이미 하나님 주신 것, 부모님이 주신 것, 내 환경적으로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에 집중하면서 은혜 가운데 용기 있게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입다는 용납하는 인생이라고 말씀하는데 그 말씀이 사 절에서 칠 절까지 나옵니다. 우리 사 절에서 칠 절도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사 절 시작. 얼마 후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하니라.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할 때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데리오려고 돕 땅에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하니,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하니라. 아멘.
그런데 이렇게 잡류들과 있어서 나름대로 세력을 형성하고 있을 때 결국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이방신을 섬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을 허락하셨을 때 암몬 자손들이 쳐들어오게끔 허락하시게 된 거죠. 그래서 암몬 자손이 쳐들어오게 되니까 이스라엘은 전혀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뭐 작은 군사 정도도 제대로 준비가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가서 자기들에게 돕고 이 도우면 당신이 바로 장관이 된다, 이런 말을 하게 되는 것이죠. 사실은 자기의 형제뿐만 아니라 이 길르앗 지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면서 내쫓은 사람이 입다 아닙니까? 근데 자기들 지금 아무 힘이 없으니까 입다를 군대 장관같이 모시고 오려고 하는 얘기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칠 절에서 입다는 사실은 지나간 생, 일을 생각해 보니까 화가 너무 나는 거예요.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해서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들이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 나한테 왔느냐? 이렇게 자기가 있는 화를 내지요. 그러나 입다는 여기서 화를 화로 끝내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의 그 아픈 심정을 드러내고 회복하고 용납하고 다시금 하나님의 뜻이라면 자기가 그 일을 감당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결국 입다는 이 뒤에 보면 이것을 수락하고 결국은 이 암몬을 이기는데 결정적인 사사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인생이 여러 가지 섞여 있고 어떤 때는 내가 큰 공격과 미움 가운데 억울하게 당한 일이 있지요. 그러나 입다는 그것을 자기 인생의 목표로 삼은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풀고 용납하고 새롭게 시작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면서 담대히 걸어가게 됐다는 것이죠. 미움이나 증오나 섭섭한 감정이 없었겠습니까? 있으나 그것을 내세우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누를 수 있는 능력을 받고 그리고 나아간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용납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하나하나 다 따져보면 억울한 일이 많이 있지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그 억울한 일 가운데 나 말고 상대방도 억울한 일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지금 우리가 그렇게 염원하고 특별히 강원도 도민과 많은 사람들이 그냥 간절히 하면서 정말로 어렵게 이 동계 올림픽을 우리나라에 유치했습니다. 이 상황에서 이 정치인들이 이 정쟁에만 휘둘리고 심지어 전현직 대통령들이 이렇게 안타까운 말로 왔다 갔다 하는 것, 이것은 정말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여러 가지로 보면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당한 게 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억울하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힘 주시면 이제는 우리가 용납하는 힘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바뀌는 줄 믿습니다.
내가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그 이유 가운데서 쓰러지게 되면 아무것도 안 되는 것이죠. 가정의 대사를 앞두고도 우리가 이거저거 용납해야 합니다. 그런데 더군다나 우리 국가의 대사 앞에서 작은 것 가지고 그것을 정쟁의 빌미로 서로 싸우고, 또 내가 아픔이 있는데 그것을 못 견디게 되는 그런 상황으로만 자꾸 하게 되면 결국은 대한민국이 온전히 걸어갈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이 왜 다시 섰습니까? 이 입다의 용납함으로 온전히 서는 결정적인 계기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용납 쉽지 않아요. 용서 쉽지 않아요. 쓰라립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로마서 십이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저는 여러분, 선으로 여러분이 악을 이기는 길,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용납하실 때 하나님께서 승리를 붙여주실 줄 믿습니다. 저는 우리가 지금도 우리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저 위정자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것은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이념적인 일이 아니에요. 이것은 정쟁적인 일이 아니에요. 대한민국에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답게 용납하면서, 또 어떤 분들은 또 뭐 지금 이제 북한 오고 가는 거에 너무 민감하게 이런저런 것들을 할 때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용납함으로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그 모습이 일어나야 되는 것이죠. 저는 거기에 우리 성도님들이 충심적으로 기도하는 귀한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입다의 인생은 하나님만 의지하는 인생이었어요. 그 말씀이 팔 절 구 절에 나옵니다. 우리 팔 절 구 절 또 같이 읽습니다. 팔 절 시작. 그러므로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이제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하려 함이니 그리하면 당신이 우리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매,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하니. 아멘. 길르앗 장로들이 와서 이제 입다에게 장관 해달라고 그랬을 때 두 가지 반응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정치적인 마음이 강하면, 야, 이거 웬 떡이야, 내가 이제 우두머리가 드디어 되네, 내가 그렇게 비참하게 자라고 그 모욕과 수난을 다 당했는데 내가 이제는 정권을 잡고 내가 가만 놔두나 봐라 하면서 탁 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또 한 가지는 그 미움과 그냥 그 서러움과 그동안에 당했던 모든 것에 복받쳐서 내가 너희랑 같이 하면 인간이 아니다 이러고 거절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입다는 지금 누구 때문에 이 전쟁을 하겠다고 생각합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이 전쟁이 내게 있지 않다는 거예요. 이 전쟁이 하나님께 속했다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 큰 용사로서 많은 실력이 있지만 다 소용없다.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내게 붙여주시면, 넘겨주시면 그때 내가 승리할 수 있고 그때 내가 온전한 전쟁을 치를 수 있다. 입다는 다른 것 의지하지 않고, 자기의 지금 용맹됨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 부하들을 의지하지 않고, 지금 길르앗 장로들을 의지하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함으로 이 전쟁을 치르겠다는 놀라운 결단을 보여주셨던 거죠. 다윗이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제 손에 전쟁을 붙여주시면 제가 승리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모든 삶을 붙여주시기 시작하면 인생의 모든 승리가 올 줄 믿습니다. 이게 우리의 믿음의 핵심이에요. 다른 요소가 있지요. 그러나 어떤 요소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 손에 붙여주시는 능력과 힘이 가장 크다. 하나님만이 나의 중심이시다. 내가 하나님만 의지한다. 하나님 중심적 신앙이 결국은 입다에게 놀라운 인생을 열어주시는 일이 된 것입니다. 끝으로 입다는 자기 인생을 기도로 준비하게 됐죠. 그 말씀이 십 절 십일 절에 나옵니다. 십 절 십일 절 또 같이 읽습니다. 시작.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여호와는 우리 사이의 증인이시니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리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아멘. 자, 이제 길르앗 장로들이 이제 답답하면서 이제 우리가 이 모든 것들 하나님 증인 되시고 당신의 말대로 다 쫓겠다. 지금 뭐 급하니까요. 그렇게 얘기했을 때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면서 이제 결국은 장관을 삼고, 여기서 입다는 이제 앞으로의 전쟁을 치러야 되는 군대 장관이 됐을 때 그냥 나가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서 미스바에서 아뢰는 그런 귀한 일이 있었던 것이죠. 입다는 이 입다는 전쟁의 중요한 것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전략과 전술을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어떻게 하면 전쟁을 이길지 이미 잡류들을 이렇게 동원하면서 정말로 힘센 어떤 공동체가 되게 할 때는 입다는 큰 용사로서의 모든 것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전쟁을 준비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다. 그것을 깨닫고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큰 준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로 준비하는 인생이 가장 강력한 인생인 줄 믿습니다. 입다는 그렇게 나간 거예요. 기도로 준비하는 인생으로 나가게 된 것이죠. 저는 우리 사랑하는 산상교회 성도님들, 이천십팔 년에는 어떤 준비를 하시더라도 가장 큰 준비, 기도로 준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타로로 준비하지 마세요. 점으로 준비하지 마세요. 엉뚱한 걸로 준비하지 마세요.
오직 우리는 기도로 준비하기 시작할 때, 그리고 하나님의 힘을 입어서 최선을 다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놀랍게 이천십팔 년 승리의 한 해로 삼아 주실 줄 믿습니다. 미국의 미식축구 리그에 있는 그 필라델피아 이글스 소속의 그 와이드 리시버라는 그 공격 포지션에서 활약 중인 최고의 선수 제이슨 아반트라는 선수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는 시카고에서 불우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친척 대부분이 마약 갱단과 연관된 일을 했습니다. 그도 중학교 시절부터 마약을 팔고 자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 가정에 놀라운 분 한 분이 있는데 할머니였어요. 할머니는 기도하면서 이 손자를 이리저리 얼르면서 교회로 데리고 나갔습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주여 이 어린 양을 다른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에게 당신의 뜻을 보여 주시옵소서 라면서 쉬지 않고 기도해 줬어요. 그리고 이 제이슨이 다른 취미를 가질 수 있도록 그를 미식 축구팀이 있는 학교로 전학시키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그는 선수로 뛴 지 일 년 만에 지역 최고의 선수로 거듭났고 실력을 인정받아서 이천삼 년에 미식축구 명문인 미시간 대학까지 진학하게 되었죠. 그러나 할머니의 기도로 여기까지 온 것이지 자기 신앙이 그렇게 있는 상황은 아니었어요. 그러던 중 자기 실력이 막 떨어지고 잘 안 되는 것을 느끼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할머니의 기도 때문에 내가 이제 하나님의 으로부터 힘을 얻어야지, 내 힘으로 안 되는구나 하고 이렇게 주일 예배 때 기도할 때 성령님의 임재가 그에게 임했습니다. 사람이 달라졌어요. 그러면서 이제 내 힘이 아닌 하나님의 힘으로 움직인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그는 그때 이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마약을 팔다 총격을 받은 적이 많았지만 한 번도 상한 적이 없고 보잘것없는 제가 미식축구 선수가 된 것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어서 가능했습니다. 이것을 한 기독교 방송에서 간증하게 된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비참하게 태어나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그 비참함은 백만 분의 일도 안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입다처럼 세우기 시작하실 때 어떤 일도 하나님 안에서 아름답게 할 수 있음을 우리가 믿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말씀으로 인도하셨을 때 입다의 그 인생의 모습이 저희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늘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집중하게 하여 주시고 끝까지 어떤 일에 억울함이 있어도 용납할 수 있는 힘이 내 마음 가운데 있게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기도로 준비할 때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평생에 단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 보며 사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의 얼굴 구하며 주 사랑.